안녕하세요, 다이프랜드입니다. 오늘은 본 제품 이 설정하는 거를 그림으로 이해가 안 된다고 하셔서 글과 제가 글로 표현을 해놨더니 이해가 잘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요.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인산철 4셀과 리튬이온 3셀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두가 보시면 아마 쉽게 이해하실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화면에서 나오는 것 중에 1번을 제외한 2번, 3번, 4번은 기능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크게 손댈 이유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필요하시면 필요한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요거는 건너뛰고 저희는 이제 세팅하는 방법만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위에 화살표 방향을 3초 정도 누르면 이렇게 메뉴로 진입이 됩니다. 그래서 메뉴로 진입이 되는데 1번이 아니고 저희는 배터리 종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잘못 들어갔습니다. 1번에서 저희는 배터리 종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1번으로 들어갈 거예요. 처음 시작했을 때 2번이 시작되네요. 그래서 여기서 L, 저희는 리튬 이온, 그 다음에 P는 납산, F는 인산철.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4셀 인산철부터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4셀 인산철 누르면 F를 선택하고 나서 밑에 전원 버튼 한번 더 누르면 여기에 숫자 2가 바뀌어요. 그래서 이 숫자 2로 바뀌면 여기서 이제 원하는데, 네, 이게 뭐 쭉 가시면 뭐 20 몇 셀까지 가능하다라고 표시가 돼요. 그래서 F4로 세팅을 할 겁니다. 그래서 F4로 보시는 것 같이 세팅을 한 다음에 전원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원 1번으로 다시 넘어가는 환경이 바뀌어요. 그래서 1번에서 바뀌었을 때 다시 한번 전원 버튼을 세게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가 전체적으로 바뀝니다. 그럼 제가 13.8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어떻게 되는지요. 그러면 13.8이 100%가 떴다라고 뜨고 약간의 오차가 있긴 하지만 13.7이라 뜨면서 이게 100%가 됐다고 떠요. 그럼 여기서 다시 혹시 틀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저전압 경보가 뜨는 거는 아까 3번에서 2번하고 3번하고 기능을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11V, 아까 11. 아마 얼마였었을 것 같아요, 세팅 값이. 그럼 그때부터 이제 알람, 저전압 알람 경고가 울리기 때문에 요거는 이따 좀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거기서 설정을 하면 되고요. 네, 어쨌거나 지금 상태에서는 정상적으로 세팅이 됐다라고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12.6 리튬 이온으로 한번 설정을 변경을 해볼게요. 조금 아까는 인산철을 해봤으니까 여기서 다시 전원 버튼을 3초간 누르고 그 다음에 2번이 됐습니다. 그래서 2번을 다시 1번으로 바꾸고 여기서 선택을 한 번 더 누르시면 F가 바뀌어요. F에서 다시 L로 바뀌시고 여기서 P는 납산이라고 했으니까요. F는 인산철, L은 리튬 이온. 여기서 다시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LE가 표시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3셀 12.6V를 쓸 거기 때문에 L3으로 선택하시고 전원 버튼을 이렇게 3초간 누르시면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조금 아까 삑삑삑 소리 난 부분, 아이고 한 칸 더 갔어야 하네. 잠시만요. 여기서 4번을 가서 선택을 하면 11.5에서 저전압 경보가 울어라 이 표시예요. 그래서 요거를 잠시만요. 그래서 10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10으로 하고 여기서 다시 0, 0, 0, 0을 하면 이게 만약에 기능을 끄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off를 하시면 돼요. 제가 꺼버렸네요. 다 정상적으로 됐네요. 그럼 여기서 다시 정상적으로 다 아이고 잠시만요. 다시 0으로 맞추고 여기서 다시 저장을 하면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정상적으로 저장이 됐죠. 그래서 다시 전원 버튼 길게 누르면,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세팅을 안 넘어왔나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1번 선택, L 선택, 선택, 2번, 3번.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오케이 됐습니다. 12.6이라고 떴는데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제품이 싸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만충에서 낮은 볼트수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10V 이하가 떨어지면 저전압 경고가 떠요. 그래서 10V가 조금 넘으면 다시 꺼졌죠. 그래서 요거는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는 아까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한번 해봤고요. 나머지들은 이렇게 몇 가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고요. 혹시 궁금한 거나 아니면 기능적으로 글로 표현했을 때 잘 안 보이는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시면 제 영상으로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